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다들 주말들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예, 아, 참 이 밤이 이 이제 그 깊이를 더하고 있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큐방송입니다. 예, 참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정말 영원히 어울리지 못한 사람하고는 이 참 그래 하기도 싫다. 어제 뭐 이 엠비씨 기자의 어, 거의 폐악질에 가까운 그 행위, 마치 군사정권을 연상케 하는 그 패륜적인 발언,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처럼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이 자기에게 비판적인 이, 이 언론에게 재갈을 물릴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노무현 정권 때 어땠습니까? 그 흉이 이 극심하니까 결국에는 기자실을 폐쇄를 했고, 문재인 대통령, 거기 저쪽 말한 문재인 씨죠. 문재인 씨 때는 어땠습니까? 이 그 경인일보의 그 기자가 뭐 그 경제에 대한 그 자신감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겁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문재인이가 사색이 이 되더니만은 결국에는 이 그 질문했던 어 여기자는 압력에 못 이겨서 결국에는 이, 이 사직, 사직을 했고요. 또 그, 그 방송국도 결국에는 이, 이 방송국 자체가 어, 날아가 버렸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 미국 갔을 때 어땠습니까? 나오지도 않는 어? 그 말을 엮어서 짜집기를 했고, 심지어 틱톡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참 정말 이것들이 정말 미쳐도 참 한참 미쳤구나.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또 국익에다 부합하는 짓거리를 하고, 심지어는 그렇죠. 외국서 같은 그 말이 나오면은 어? 마지못해 억지로 말하는 것. 그러면 엠비씨 기자가 이 청와대에 어리 비서하고 말다툼을 하기 이전에 역지사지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어, 문재인 이재명이가 대통령 잡았는데 이재명 흉을 한다. 그러면 이재명이 참고 가만히 있을까요? 과연 그게? 꼭 그런 식으로 어리 어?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야만이 이 직성이 풀리는 이 좌파 쓰레기정 집단이죠. 심지어는 엠비씨 문화방송 사장이 지금 이 박성제 민노총 아주 보면은 어? 죽죽 빠른 인간이 그 자리에 앉아서 없고, 이 김재철 전 엠비씨 사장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 들어보면요, 얼마나 지금 이 좌파 좌파 쓰레기 집단들이 어? 정말 뻔뻔하고 후한무치한가. 그럼 지금 엠비씨에 지금 있는 인간들은 전부 다 보면은 어? 그 뻔뻔함의 대명사 덧발당을 갖다 놓은 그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참 가도 언론이란 게 지금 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고, 그러면 언론만 그러냐? 심지어는 그 종교적 놈들도 지금 그렇죠. 학생을 동원을 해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어, 얼마나 자기하고 이 반대된 성향 사람이 어? 들어서면은 입에 어리, 어리 개거품을 물고 지랄 발광을 하는 이런 인간들이 바로 이 주사파, 주사파 빨갱이 집단들의 아주 보면 더럽고 추악한 민낯이 아닌가.
그래서 어떨 때는 이 방송을 하다가도 보면은 그렇죠. 심지어는 뭐 김건희 여사님에 대한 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어리 응? 짓거리 어리 대다수가 보면은 어? 더빨당이나 어? 이런 사람들이 잘못한 것은 한 줄에도 실지도 않고 보도도 심지어 조차도 안 합니다. 이래서야 이것이 어떻게 그래 응? 공정방송이 되고 어? 이 방송의 정의를 위해서 어떻게 가다 어? 그런 소리가 나오는지 저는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다. 심지어는 어? 백육십구 명이 속한 더불어민주당이 어? 그 죄가 뻔한데도 보면은 이재명 그저 감싸기에 그저 두둔한다. 어제 노웅래 <clears throat> 노웅래 사선우와 마포구 그 어제 자택을 어제 터는데 더빨당이 어제 아무 소리 안 했다 그죠? 그냥 어? 그저 남 탓하고 어리 보면은 어? 자기네들 진영이 갖다 부정 어? 엄청난 죄를 저질러도 그저 입을 입을 척 닫고 있는 것이 바로 저쪽 사람들이 놀리고 그렇죠. 남의 허물은 조금만 어디가 실수가 드러나도 어? 제 예전에 생각나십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어리 보면 비비케이 그, 그 얘기할 때 어? 뉴스에 사벌 삼을 어리 어, 활용을 했던 놈들이 바로 저 인간들이죠. 비비케이가 소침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렇게 지랄 발광을 하는 놈들이 바로 저놈들이었고, 그리고 김경준이가 비비케이 문제도 그랬고 다스 문제도 그랬고, 다스는 이 형인 상은씨 거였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해가지고 어? 정치 보복이래. 딴게 정치 보복입니까 보면은. 그러면은 왜 지금 그렇죠? 우리가 이제 제가 터지는 말이라서 하는 소리지만 왜 노무현이가 죽었을까요? 저는 노무현의 그 죽음 자체도 석연치가 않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노무현이가 그렇게 어리 극단적으로 어? 시기 그랬을까? 그 뒤에는 결국에는 파고 올라가면 문재인이가 걸려들기 때문이죠. 부산 저축은행 왜 어리 그서 나오다가 왜 들어갔을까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진다고 합시다. 치면은 누가 그 어른일까요, 보면은. 문재인과 좌파들이 걸려들 게 어리 십주팔구죠. 어느 정권이든 만약에 이 집 뭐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만약 홍준표가 어, 대통령이 갖다, 갖다 올라섰다 하더라도 어차피 갖다 그 수사를 하지 않으면 안 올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 엠비가 어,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보면은 뉴스에 몇 시간을 정말 진저문이 날 정도로 재탕 삼탕. 그래서 이래서 갖다, 갖다 민노총 놈들은 아주 더럽고 갖다, 갖다 추악한 놈들이란 걸 이번에 드러냈죠. 이래서는 언론이 안 된다. 그리고 공정언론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 방송도 일정, 일, 일, 일종의 사업인데 어느 기업이 그래 미쳤습니까? 어리, 어리, 그러니까 강성 노조들이 지랄 뻗는 회사를, 어? 어느, 어느 누가 저라도 그런 방송국을 사지 않, 제가 돈이 있었다면 그, 그런 방송을 안 사죠. 어? 정말 전, 이 전문적 경영인이 들어서서, 어? 방송을 이끌어 나가고 키워나가고, 어? 또 직원도, 어? 정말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원을 뽑아가지고 일을 해야, 일을 해야 그 회사가 발전하듯이, 어, 말도 안 되는 그 짓거리를 하고 어리 보면은, 어? 참 도리어 어제 큰 소리 쳤다는 이 어제 폐악질 때렸던 그 방송국 기자, 참 제, 제가 생각해도 참 정말 어이가 없죠.
예, 아, 이 사각이 진 데서는 어, 차가 잘 안 보이죠. 예. 그래서 이 어쩌면 대한민국 근간을 세운다는 것도 저는 그렇죠. 무조건 우파만 그저 어리 장기 집권 하자 이것도 아니죠. 결국은 좌파 쪽에서도 어, 이 어느 정도는 그, 이 대한민국에 이 부합하는 좌파가 되어야 되지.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서 어리 보면 죄가 분명한데도 어리 대선 후보였고 당 대표를 어리 감싼다면은 그것도 어, 뭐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어, 그런 것이 아니냐. 어, 저도 뭐 이렇게 또 얘기를 또 어, 해보게 되고요. 예. 밤이 정말 뭐 마치 이렇게 보면은 어, 이 천막을 들인 듯한, 드리운 듯한 어, 그런 모습이 어, 되겠고요.
예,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서울의 그, 어, 용산 쪽에 그러니까 삼각지변에서 어, 지금 어, 좌파 시위대들이 지금 오늘 어, 맞짱을 뜬다 그러죠. 예, 윤지사 티비도 그렇고 어, 우파 유튜브 뭐 비제이톨도 그렇고요. 자, 구독, 추천, 어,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또 씨큐방송도 어, 구독과 추천, 좋아요 어, 이 많이 눌러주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예, 무조건 대한민국이 어, 정말 뭐 바로 서는 또 미래 세대들이 이 기반을 두고 살아야 될 이 나라가 어, 미래가 없는 그저 블랙홀 같은 암담한 집단들에 의해서 어, 이루어져서는 어, 절대로 어, 안 된다는 어, 그런 생각을 또 아울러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 예, 어, 내일까지가 이제 어, 원타임이라 하고 이제 모르겠습니다. 뭐 계획을 어떻게 잡아야 될런지 그 그때 가서 또 생각을 또 해봐야 되겠고요. 자, 어, 예, 방송을 또 들어주신 여러분께 어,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저, 예, 다들 어, 저녁 식사들 어, 맛있게들 잘 하시고요. 저는 어, 또 내일 또 가는 길에 또 내일 오전 방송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